다음 문제가 십육 년도 삼월 <clears throat> 문항번호 이십칠 번. 프린트에서는 오 번 문항인 거고. 자, 봅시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점 두 점 이 콤마 영과 일 콤마 이를 이라고 했어. 그러면 좌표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콤마 영, 하나, 둘, 여기 이 콤마 영인 A란 점과 다시 일 콤마 이, 일 콤마 이, 하나, 둘, 여기 B점의 좌표 일 콤마 이란 점에 대하여 이 두 점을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했대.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이 점의 좌표는 당연히 이 콤마 일에 가 계시겠고, 이 점은 당연히 여기인 영 콤마 이에 가 계시겠네. 됐지? 그리고 그 점을, 이 점을 D라고 얘기를 했고, 다시 이 점을 C라고 얘기를 했네. 자, 씨디에 대하여 삼각형 오에이비, 오에이비비비 얘네. 파란색으로, 빨간색으로 오에이비. 이러한 삼각형이 하나 생기겠네. 그 내부와 삼각형 오디씨, 파란색으로 가겠습니다. 오디씨, 오디씨까지 이렇게 된, 됐지? 두 개의 삼각형의 내부의 공통넓이, 즉 y는 x에서 만나겠고 공통넓이는 요만큼이 되는 것이겠네. 됐나요? 이만큼의 넓이를 S라고 했대. 이 넓이를 S라고 할 때 우리에게 구하라는 게 육십 에스의 값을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림이 재밌네. 노란 걸로 조금 진하게 그려보면 요만큼하고 요만큼하고 요런 길이 아닌가? 요런 길이? 됐지? 요 넓이 찾으라는 얘기잖아. 요 넓이. 됐나요? 근데 누가 봐도 얘가 지금 이 점과 이 점도 대칭이라는 사실과 이게 두 개 점은 y는 x에 있다는 사실을 아는 거잖아 지금. 그러면 당연히 y는 x에 의하여 지금 보시는 이쪽 삼각형과 이쪽 삼각형이 어떻게 같을 테니까 하나만 구해서 두 배 하면 되지 뭐 라는 얘기지. 그 하나를 어떻게 구할 거가 문제가 되겠네. 그 하나를 어떻게 구할 거야? 당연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림을 여기를 조금 크게 그려보면 이제 이런 그림이지, 이런 그림인지 알게 되겠지. 이렇게 오고 y는 x가 이렇게 지나가고 여기에 이렇게 왔다가 여기에 대칭이겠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된 이 넓이 찾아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 지금. 됐지? 그래서 나는 나는 이 한쪽만 구해가지고 두 배 할 거야 라는 얘기지. 그럼 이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라는 얘기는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에 이 점의 좌표와 이 점의 좌표를 알면 좋을 것 같아. 이 점의 좌표는 D점의 좌표인 거고 이 일이 아니네요. D점이 얘네. 그치? 요, 요 점이라는 얘기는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과, 됐지? 이렇게 내려가는 직선의 교점이네. 지금 봐봐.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이 여기가 이, 여기에 뭐가 있는 거야? 지금 이 일이 있는 거야. 여기에 이 일. 그러니 이 직선의 방정식은 원점과 이 일을 지나는 y는 이분의 일 x 아니가. 즉, 이 선식이 y는 이분의 일 x고 지금 이렇게 내려가는 직선은 요 직선일 텐데 이 직선 위에 이 영이 있고 요 점의 좌표가 얼마? 이게 B점의 좌표 일, 이므로 이 영과 일, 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지 않는가라는 얘기겠지. 듣고 있지 무슨 말 하는지? 그러면 얘가 일, 이라는 점과 이, 영을 지나는 직선이므로 요걸 갖고 기울기를 만들면 빼면 일이고 빼면 마이너스 이고 그러면 기울기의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러면서 요거 갖고 만들면 되네. y는 마이너스 이엑스 값에 b나 k나 좋을 텐데 이, 영 지남으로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야. 영 대 영 b의 값이 얼마 돼야 돼? 사가 돼야 돼 라고 알겠네. 결국은 이 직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예요 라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구할 수 있지 않는가라는 얘기인 거야. 아니 그럼 우리는 이 점의 좌표값을 알 거 아니까. 이 점의 좌표값은 이 두 개의 연립이잖아. 교점이니까. 두 개 연립할 거야. 즉 이분의 일 x의 값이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랑 같게 만든 x값. 넘겨 정리하면은 이분의 육 x가 이분의 육? 이분의 사니까 이분의 오 x의 값이 사 되겠네. 그래서 x의 값은 오분의 팔. 이 점의 좌표값 x값이 오분의 팔이라고 하네. 그러면 x값에다 오분의 팔 집어넣으면은 오분의 사, 얘가 바로 요 점의 좌표값 되시겠네 라는 얘기겠지. 그러면 얘기 끝났지 뭐. 요 점도 찾으면 될 거냐. 요 점도. 요게 y는 x니까 y는 x하고 얘하고의 교점. 요거 두 개의 교점의 좌표가 바로 여기 아니까. 그럼 y 대신에 x 집어넣고 넘기니까 삼 엑스가 사니까 x는 삼분의 사. 이 점의 좌표의 값이 x값이 삼분의 사인데 y값도 y는 x 같으니까 여기도 삼분의 사 아닌가 라는 얘기겠지. 그리고 이 점이라고 하는 애가 이렇게 내려가는 여기가 이 영 아니가 지금 이렇게. 그럼 얘기 끝나지 않았나요? 이 삼각형은 이렇게 생긴 파란 삼각형에서 이렇게 생긴 빨간 삼각형을 빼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라는 얘기겠지. 지금 보시는 이 파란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대하여 밑변 길이 이고요. 높이의 값이 얘네. 높이가 얼마? 삼분의 사라는 얘기가 되겠네. 정리하면 날리고 얼마 나와? 삼분의 사가 넓이 값이겠네. 이제 이 빨간 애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일의 밑변 길이 똑같이 이고요. 높이 값이 여기는 오분의 사겠네. 오분의 사 날리고 오분의 사겠네. 그대로 넓이 값이. 그러면 지금 보고 있는 요 파란, 요 파란, 요 파란 거의 넓이가 보시는 삼분의 사의 값에서 요 빨간 거 오분의 사의 값을 뺀 거가 반쪽 넓이니까 두 개의 넓이는 곱하기 이 한 거가 답이 되겠네. 그러면 정리하면 되네. 이제 요게 얼마 나오는 거야? 십오분의 이십에서 십이 빼니까 팔 나오네. 거기 곱하기 이가 되겠네. 결국은 십오분의 십육이 우리한테 빗금친 이 노란 넓이가 십오분의 십육이라고 나오겠네. 거기에 대하여 육십 에스랜다. 그래서 우리한테 원한 육십 엑스는 얘 곱하기 십오분의 십육 하라는 얘기죠. 이렇게 나누는 게 얼마예요? 여기가 사일 테니까 곱하면 육십사예요 라고 이렇게 알아라 라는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요.